어, 이제 그날이네. 서넹이는 뭐 일어나 있지도 않은 것 같고. 아, 오래 자라고 안 깨우고 그냥 편지나 쓰고 가야겠다. 일단 서넹아, 엄마 갈 거야. 말 못하고 떠나서 미안하다. 음, 편지를 어디다 써야 되나? 어, 편지지가 어딨더라? 여기에 있었나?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일단 나 짐도 좀 챙겨야겠다. 짐은 택배로 붙였으니까 일단 가방에다가 여권이랑 주민등록번호 좀 넣어놓고 일단 선생님한테 편지를 어떻게 쓸까? 음, 아, 좋아. 이렇게 써야겠다. 음, 커피 좀 마시면서. 음, 좋아. 사랑하는 서넹아, 엄마야. 오늘 엄마가 아침에 밥도 못 해주고 우리 딸 인사도 못하고 나와서 마음이 너무 안 좋아. 엄마가 나이가 많이 들었지만 예전부터 하고 싶은 게 미국으로 유학 가는 게 꿈이라고 일 년 전부터 얘기했잖아. 그래서 그때 이 꿈을 꼭 이루, 이 꿈을 꼭 이루려고, 이루려고 비싼 돈 주고 비행기를 예약해뒀었는데, 아우, 오늘인걸 까먹었지 뭐니. 어, 까먹었어, 까먹었어. 그래서 급하게 떠나게 됐어. 늦으면 환불도 안 된다 하더라고. 엄청 아끼면서 산 이유 중에 하나인데 그냥 날리기엔 우리 서넹이한테도 미안해서 음, 음, 아, 그래. 인사도 못하고 밥도 못 차려주고 떠나게 돼버렸네. 아유, 어떡해. 엄마는 이제 이 년 뒤에 올 거야. 철없는 엄마랑 지내느라 힘들었지? 어, 미안해. 서넹아, 엄, 서넹아, 엄마가 미국에서 공부 많이 해서, 많이 해서 누구보다 멋진 서넹이 엄마로 돌아갈게. 아유, 우리 서넹이는 엄마 가는지도 모르고 깨워도 안 일어나고. 어, 진짜 역시 대단해, 서넹이. 서넹아, 엄마가 떠난다 생각하지 말고 잠시 공부하러 갔다라고 생각해줘. 아, 엄마 없는 동안 어떻게 지, 어떻게 지내냐고? 어, 그거는 바로, 음, 삼박사님 알지? 우리 서넹이 삼박사님 좋아하잖아. 삼박사님한테 다 말해놨으니까 우리 서넹이 울지 말고 삼박사님이랑 잘 지내고 있으렴.
엄마는 우리 서넹이 믿어요. 우리 사랑하는 딸아, 미안하고 고마워. 고마워. 슬퍼하지 말고 엄마 보고 싶을 때마다 영상통화하자. 그럼 엄마는 이제 비행기 타러 갈게. I love you. 이 정도면 되겠지? 아, 진짜 같이 밥이라도 먹고 갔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다 편지 놔두고 가자. 아우, 시간이 너무 늦어서 이거 가야겠지? 밥이라도 먹고 싶은데. 아니야, 벌써 시- 비행기 탈 시간이 다 됐어. 아유, 서넹아 미안해. 이 년 뒤에 보자. 엄마 공부 열심히 하고 올게. 안녕, 서넹아. 엄마가 미안해. 이 년 뒤에 꼭 보자, 우리 서넹이. 으, 엄마가 보고 싶을 거야. 엄마가 많이 보고 싶을 거야, 서넹아. 엄마랑 이 년 뒤에 꼭 만나. 공부 열심히 하고 진짜 멋진 엄마가 돼서 올게. 안녕, 서넹아, 안녕. 어우, 비행기는 처음 타러 오네. 어우, 진짜 도착했나? 어, 내려볼까? 오, 여기가 공항인가 보네. 어, 공항이 진짜 크긴 크구나. 어, 서넹이랑 여기로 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유, 어쩔 수 없지 뭐. 어우, 근데 미국에서 이쁜 선물들을 서넹이한테 좀 보내주면 어떡해. 서넹이가 좋아하겠지? 어우, 늦기 전에 빨리 비행기 타러 가자. 뛰어, 뛰어. 음, 근데 어디서 하는 거지? 어, 저긴가? 어, 저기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저긴가 보다. 어, 음, 맞나? 서- 되게 큰데. 아, 일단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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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어, 저기요, 저기요!
아, 네네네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고객님.
네네.
탑승 수속 하시려고요?
네네네네.
네, 어느 비행기 타시려고요?
아, 저 미국 가는 거요. 엘에이 가려고요, 엘에이.
아, 엘에이요? 네, 잠시만요.
네네네.
아, 네.
네.
신분증, 신분증이랑 여권 좀 주세요.
네, 여권 잠시만요. 음, 여기, 어, 여기 있네. 신분증이랑 여권 맞죠?
네네.
어, 네. 음, 여기요, 여기, 여기 신분, 여기 여권이랑 신분증 여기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네.
네, 다 되셨고요.
네네.
화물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 저 집에서 택배로 다 붙여가지고 그냥 따로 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럼 우측에서 비행기 바로 타시러 가시, 좀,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여행, 좋은 여행 되세요.
근데 제 여권이랑 민증 안 주세요?
아, 맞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우, 뭐야, 아직 초본가?
네, 신입이라.
아, 그렇군요.
네, 신입이라 죄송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좋은 여행 되세요.
어, 그래도 공항 직원이 너무 잘생겼네. 아우, 내가 조금만 젊었어도 꼬셨을 텐데 말이야. 아, 그것보다 어디로 가는 거지? 어, 이곳인가? 어, 뭐야? 여기 사람 아무도 없네? 뭐야, 이거. 이런 거 가지고 타지 말라는 거잖아. 난 짐 없어. 난 짐 없다고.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저 검사 아까 다 했거든요. 검사하지 말아주세요. 음, 근데 어디야? 어, 너무 크니까 아무것도 모르겠네. 어디야, 어디, 어디?
가는 비행기 여기서 타시면 됩니다. 빨리 오세요.
아, 여기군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갈게요. 어, 늦겠다, 늦겠다. 뛰어, 뛰어. 늦으면 안 돼. 어, 어, 여긴가? 어, 안녕하세요. 어, 늦어, 혹시 늦, 늦었나요?
안녕하세요.
네네, 안 늦으셨어요. 빨리 타세요. 이제 마지막 탑승객이셔서 다행입니다.
아우, 다행이네. 네. 어우, 저 때문에 많이 늦었나요?
아유, 괜찮아요. 어서 타세요, 고객님. 바로 출발할 거예요.
어, 근데 저 비즈니스석으로 예약했는데 비즈니스석이 어디죠?
이쪽으로 와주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어, 근데 사람이 되게 없다. 여기 원래 망했나요, 이 공항은?
아닙니다, 고객님. 고객님은 지금 최고로 비싼 비행기를 타셔서 그렇습니다.
네. 아, 제가 좀 돈이 많아요. 제 딸내미 사줄 거 하나도 안 사주고 비행기 예약했거든요.
아유, 아이고, 그러십니까?
어, 네. 제 딸내미 용돈을 준 적이 없어요, 그래서.
<laughs> 아이고, 좋은 어머님이시네요.
<laughs> 그죠? 어, 여기에요?
네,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어, 네. 어, 여긴가 보다. 어, 떨린다, 떨려. 저 비행기는 근데 처음 타봐요. 음, 어, 여기에요?
아,
어, 어디 앉을까요?
네. 아무 데나 앉으시면 됩니다.
어, 진짜요? 어, 나는 그러면은 여기 앉아야겠다. 어, 아니야. 음, 여기 앉을까? 어, 여기가 좋겠네. 어, 여기 할게요, 저. 창문가, 어, 창문을 딱 보면서 앉아야겠어요. 여기 앉을게요. 자, 앉았어요. 음, 됐나?
곧 비행기가 이륙합니다.
아,
안전벨트를 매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우, 따, 따, 떨리네요. 아우, 비행기보다, 아우, 비행기가 놀이기구보다 무섭다. 아우, 피곤하니까 이제 잠 좀 잘까? 서넹아, 엄마는 비행기 탔어. 지금쯤이면 일어나 있겠지? 아우, 울고 있는 건 아닌지 몰라. 어우, 어우, 인사하면 안 돼. 어, 나 잘래. 어, 저 잘게요. 음, 음.
고객님.
어, 어, 네네네, 무슨 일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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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깨워서 죄송합니다, 고객님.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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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있나요?
음식이 나왔어요. 드시겠어요?
어, 졸려.
아, 저희 이번에 버섯 스프랑 빵 나왔습니다.
네, 네네. 어, <coughs> 어, 냄새. 어, <coughs> 어, 냄새. 어, 네, 아, 뭐, 어, 아무거나 골라요?
네,
어, 저 스프로 주세요, 스프. 어, 어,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어, 비행기 좋네. 밥도 주고. 어, 이거 먹고 다시 잠이나 자야겠다. 냠냠냠냠, 냠냠냠냠. 어, 근데 역시 맛있진 않아. 비행기 거라 그런지. 어, 진짜 먹으니까 졸리다. 잠이나 다시 자야겠다. 음, 졸려. 음, 음.
고객님, 고객님, 일어나세요, 고객님.
어, 어, 네네. 어, 깜짝이야. 어, 네네네. 어, 도착, 도착했어요?
아우, 죄송합니다. 곤히 주무시는데, 네, 아, 저희 또 밥 드실 시간이라서요.
아, 네. 네네. 아, 진짜요?
뭐 드시겠습니까?
아, 벌써 근데 밥 먹어요? 어, 아까 먹은 것 같은데. 어, 아니에요?
여덟 시간이나 지났어요.
어, 그래요? 어, 뭐야, 비행기. 어, 제가 잠을 너무 많이 자죠. 어, 이게, 어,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어, 저, 그럼 이번에 빵으로 주세요, 빵으로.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 감사합니다. 음, 어우, 역시 빵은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다. 어, 맛있어. 앉아서 먹어야겠다. 음, 냠냠냠냠.
곧 엘에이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어,
내리실 준비해주세요.
어, 드디어 엘에이에 도착하다니 너무 떨린다. 어떨지. 어, 엘에이 어떻게 생겼을까? 아우, 그래도 방 빌린 아줌마가 나와 계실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야지. 위험할 것 같긴 한데. 아우, 괜찮겠지? 어, 됐, 아우, 빨리 왔으면 좋겠다.
자, 도착했습니다. 내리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다음에도 오세요.
오, 어, 미국 공기 너무 좋다. 어, 진짜 서넹이, 어, 서넹이 아, 같이 왔으면 너무 불편했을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은데? 어, 진짜 좋다. 어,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음, 어, 어디로 갈까? 어, 어, 아니야. 서넹이가 좋아할 것 같은 경치다. 어, 아, 그래. 다음에 서넹이랑 이 년 뒤에 같이 와야겠다. 어, 근데 아주머니는 어디 계실라나? 음, 어디지, 어디야? 음, 일로 가면 되는 건가? 아, 아닌 것 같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음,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되는 것 같아. 어, 비즈니스하고 나가는 길이 따로 없는 거야, 열받게. 어, 돈을 쓴 보람이 없잖아, 보람이. 어, 뭐 이딴 곳이 다 있어. 다음부턴 이 비행기 절대 안 타! 어, 진짜. 안녕하세요. 입국 심사. 저 영어 잘하거든요. Hello, I'm fine, thank you. And you? I'm mother. My, my 딸 name is 서넹. 서넹 문어 닮아. 내 딸 못생겼어. 음, 어, 여기로 가면 되는 것 같네. 음, 어, 여긴가 보다. 어, 입구가 좀 다르다. 어, 어, 역시 외국이라 그런지 되게 멋있고 좋다. 어, 어, 진짜, 어, 너무 좋아. 어, 여기가 아닌가? 어, 어디지? 음, 이쪽으로 가면 되나? 어, 근데 아줌마는 어디 있는 거야? 데리러 나온다 했는데. 어, 어, 여긴가? 아, 안녕하세요. 전 미국이 처음이에요. 어, 반갑습니다. 여긴가? 어, 여긴가 뭐야? 어, 입구다, 입구. 어, 이쪽으로 나가면 되나?
Korean woman where? Korean woman where?
어, 어, 나 찾는 건가? 그 아줌마인가? Hello?
Hi, Korean woman?
Yes, I, I'm Korean woman.
Oh, good. My house, come on, come on.
어, Yes. 근데 한국말 같은데 기분 탓인가?
Oh, what? No problem, no problem. Ah, follow, follow me.
오케이, 오케이. 따라간다, 따라가. 어, 따라가.
What? I don't know. Please speak in English.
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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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Fine, fine, fine.
Okay, my house, 가까워. Come on, come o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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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어, 어, 혹시 are you 한국 사람?
어, 길 잘못 왔어. 아, no, no.
No?
No, no.
어, 한국어 하는 것 같다. 어떻게 알아듣지? 아니, 아닌가?
전혀 아니다.
알겠다, 알겠다. 어, 아, 아, 너네 집 어디니?
한국어 조금 알아. Come on, come on.
오케이, 알겠다, 알겠어. 갈 테니까 좀 조용히 좀 하고 가. 시끄럽다, 시끄러워. 어우, 시끄러워. 어, 너무 시끄러워! 어, 못 알아듣겠지? 어, 알아듣나 봐. 어, 쏘리.